그냥 부러워 죽겠어요. 두 분이 그러고 계시니까 행복하죠? 옆에 있는 초딩들은 뭔 죄래요? <laughs> 아니 어떻게 몰도바 아가씨를 어떻게 만나죠? 여행 갔다가 꼬셨나? 진짜로? 진짜로? 야 진짜 군대 다시 가야겠는데 이거? 이거 부럽다. 아 군대를 어디 어디 어디를 가셨길래? 군대를 어디를 가셨길래? 대구요. 대구로? 대구에서 꼬셔버린 거야? 서울 홍대. 홍대에서. 홍대에서! 홍대에서 저지! 홍대에서 어스 갖다 꼬셔버렸구나 그냥. 그지 그지 그지. 아이 그 삼거리 포차에서 그냥 눈이 맞아버렸네 그냥. 좋겠다. 아, 그럼 이제 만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오백 일 돼요, 오백 일.
오늘이 오백 일? 곧 오백 일? <laughs> 아 집에 안 들어가겠다 얘네. 아 졸라 부럽다.